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것 같은 하루네요. 어머, 꼰돌은 여기 다 모이셨네요.
Die.
하프.
하프유. 콜.
하프.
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? 안 돼, 안 돼.
콜. 콜.
승부다!
Die, die.
Go go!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삥!
Die. 하프유.
Die.
받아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넘겨.
하프유.
Die.
다들 별거 없나 봐요. 어?
Go go!
하프유.
하프.
Die.
받아.
Die. 콜.
우와, 광땡!
하프.
죽어.
승부예요.
Die.
<laughs> 기권승도 기분 좋네요.
귀경거리 나오겠네.
Go go!
<laughs> 반갑습니다요.
하프.
하프.
죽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받아. 슬프네요. Die.
다들 별거 없나 봐요. 어? 하프유.
죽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Die.
콜.
하프유.
받아요.
38 광땡 한번 잡으셔야죠.
육땡.
뭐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요?
<laughs>
하프유.
죽어.
하프.
죽어요.
콜.
콜. Die.
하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.
<laughs>
달려요, 달려.
죽어요.
콜.
콜.
Die.
달려요, 달려. Die.
콜.
광땡이라고 들어봤어요?
멍텅구리 사구.
달려요, 달려.
Die.
달려요, 달려.
하프유.
Die.
하프, 콜,
콜.
빙, 콜.
하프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콜. 장사.
빙땡.
땡은 못 이기겠네요.
하프유.
콜.
Die.
죽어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.
칠,
하프.
Die.
궁금해도 꼭 참아요.
<laughs>
하프.
받아요.
Die.
Die.
하프유.
이 정도는 봤죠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죽어.
다들 별거 없나 봐요. 어?
Go go!
하프.
Die.
받아.
콜.
찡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. 헤이.
슬슬 워밍업.
슬프네요. 콜.
콜.
가보.
일곱 끝.
일곱 끝.
장이 뜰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요. <laughs>
하프.
콜.
받아.
콜.
콜.
죽어.
Die.
슬프네요. Die.
기본만.
콜.
세륙.
가보. 아이고.
달려요, 달려.
콜.
하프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콜.
받아요.
바꿔.
올인!
Die.
슬프네요.
콜.
죽어요.
장땡!
13 광땡이요.
못 이기겠네요.
Go go!
죽어.
하프.
쥐는 어설프게 잘 가르쳐 주세요.
달려볼까요?
Die.
콜.
슬프네요.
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.
죽어요. 쉬어가는 판도 있어야죠.
달려요, 달려.
바다.
달려요, 달려.
바꿔.
Die.
달려요, 달려. 받아요.
콜.
이 정도면 충분해요.
하프.
바다.
받아요.
Die.
오땡.
멍텅구리 구사.
장빙.
제 경기에 내가 빠질 수야 없죠. 이 정도면 충분해요.
올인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하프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바다. 굿빙.
가보.
저 이러다 부자 되겠어요. Go go! 하프.
달려요, 달려.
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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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달려볼까요?
Die.
<laughs> 기권승도 기분 좋네요. <laughs> Die.
하프.
Die.
Die.
Die. 제 패가 궁금하시죠?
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?
Go go!
하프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
콜.
콜.
땡!
기본만.
콜.
이 정도는 봤죠? 하프.
하프.
Die.
Die.
Die. 이 정도는 봤죠? 오땡!
팔땡. 오늘은 해 좀 붙네요. 달려볼까요?
하프.
Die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콜.
콜.
죽어요. 슬프네요.
기본만.
하프. Die.
하프.
콜.
광땡이라고 들어봤어요?
팔땡!
헤헤, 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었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Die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바다.
못 먹어도 고.
슬프네요.
죽어.
Die. 쉬어가는 판도 있어야죠.
Go go!
하프, 콜.
바다.
Die.
콜.
죽어.
이 정도면 충분해요.
빙.
달려볼까요?
바꿔.
콜. 칠땡!
독사.
구빙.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.
하프.
콜.
콜. Die.
죽어.
아싸!
이 정도는 봤죠?
하프.
Die.
콜.
내가 뭐 들었게?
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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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판에 제 모든 걸 걸어보겠어요.
체크.
콜.
달려볼까요?
Die.
죽어요.
Die.
<laughs> 기권승도 기분 좋네요. Die.
하프.
콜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콜.
콜.
일단 잽으로.
콜.
콜.
죽어.
아싸, 칠땡.
알리.
구사.
하프.
콜.
하프.
Die.
죽어요.
콜.
콜.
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.
Die.
죽어요.
에헤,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. 하프.
콜.
내가 뭐 들었게?
하프.
죽어요.
Die.
콜.
내가 뭐 들었게?
하프.
콜.
콜.
Die.
내가 뭐 들었게?
죽어.
쉬어가는 판도 있어야죠.
하프.
콜.
Die.
따당.
Die.
내가 뭐 들었게?
이 정도는 봤죠?
받아요.
콜.
내가 뭐 들었게?
Die.
콜.
이땡.
구빙.
오늘 좀 된다. Die.
하프.
달려볼까요?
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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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.
바꿔.
콜.
하프.
Die.
Die.
뭐 들었어?
하프.
콜.
바꿔.
Die.
내가 뭐 들었게?
이 정도는 봤죠?
받아.
콜.
이 정도면 충분해요.
슬슬 워밍업.
따당.
Die.
하프.
죽어.
죽어요. 쉬어가는 판도 있어야죠.
하프.
콜.
Die.
바꿔.
콜.
받아봐요.
죽어.
콜.
하프유.
Die.
Die.
쉬어가는 판도 있어야죠.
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?
Go go!
Die.
내가 뭐 들었게?
죽어.
받아.
콜.
이 정도면 충분해요.
받아봐요.
달려볼까요?
Die.
콜. 알리.
장빙. 정신 바짝 차려야겠어요. 아싸!
하프.
하프.
달려볼까요?
바꿔.
콜.
내가 뭐 들었게?
콜.
하프.
바꿔.
콜.
받아요.
콜.
이번 판에 제 모든 걸 걸어보겠어요.
체크.
콜.
올인.
콜.
콜.
Die.
콜. 장사.
오땡.
일곱 끝.
땡잡이유.
내가 올인이라고요? 섯다는 확률과 beting의 싸움이죠.